발목 기능이 살아나잖아. 거골이. 어?
움직임 보이네.
그치, 그치?
예.
이런 운동성 훈련을 통해서 발을 교정을 해야 되는데 여기만 뒷다 치료한다고 해도 안 낫지. 병원 가가지고 부주상골 염증을 치료를 했어. 근데 염증이 치료한다 해도 낫나? 이게 자꾸 내도 되는데 이 기능을 살려줘야지 이게 낫는 거지.
자, 모든 사람이 궁금해하는 부상. 오늘은
부주상골이잖아, 그죠?
부주상.
봐라, 그지? 이 부주상골이 왜 생기냐 하면은 발목에, 에? 발목에 뒤에 종골이 있고 위에 이게 앵클 조인트잖아. 요 안에 뭐가 들어가 있나 여기에. 자, 무릎 한번 꼬부려 봐봐. 쭉 밀리. 이 발, 내가 지금 뭘 잡고 있어? 거골 잡고 있어.
네,
거골. 거골이 앞으로 밀려버리면은 복숭아뼈가 자꾸 이 위치가 복숭아뼈가 어떤 사람들은 이 종골 쪽에 붙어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이 앞쪽으로 나온 사람이 있어. 이 앞쪽으로 많이 나오는 사람들은 거골이 앞으로 밀려서 그런 거야. 이게 복숭아뼈가. 그렇게 이게 바로 종골 이리 있고 이쪽 바깥쪽, 이쪽 일로 와봐. 바깥쪽에 종골이 이래 있고 바깥쪽에 비골이 있잖아. 요렇게 생겼고 요렇게 생겼어. 요렇게 딱 경골이 위로 올라가 있고 비골이 요렇게 뺐다가 곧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옆에 붙어 있거든. 그 두 개가. 그리고 요 사이에 거골이 종골과 비골 사이에 이렇게 딱 들어가 있어. 요게 앵클 조인트야. 그래서 이게 거골이 앞으로 이게 많이 밀려 나오면은 이 문제가 생기는 거야.
네.
그리고 이게 일로 와봐, 일로. 그리고 이 거골이 무너지는 것은 뭐냐면 바로 이게 지금 종골이 지금 무너지고 있잖아. 이게 무너지면서 부주상골이 나온다는 것은 거골이 이쪽으로 이렇게 이게 내회전 돼가지고 이게 밀려난다는 거야.
네.
밀려나서 조건이 무너지잖아.
네.
그러니까 이게 거골이 밀리니까 이게 조건이 무너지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요? 거골을 이렇게 살려야 되지, 그죠?
네.
외회전.
네.
외회전 시켜. 그렇게 이게 외회전 시키는 게 발목만 외회전 시킨다고 그 되는 게 아니야. 몸 전체가 통합 훈련을 시켜야 돼. Integration.
예.
통합이야. 그렇게 모든 게 운동성으로 이 발목만 뭐 이래 해가지고 발 운동을 해가지고 자는 것보다도 이게 문제가 뭐냐 하면은 이게 장요근이 단축부터 먼저 돼가지고 이렇게 짧아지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골반이 엎어지겠지. 그러면 엎어지면서 대퇴골이 내회전되고 경골이 내회전되는 거야. 오다리가 전부 다 이것 때문이야. 그렇게 내회전되니까 이렇게 무릎이 안으로 봐라. 무릎 모양을 보면은 봐라. 이렇게 돼 있잖아.
네.
이게 일자가 돼야 되는데 무릎이 이래 외전시켜봐. 외전시켜버리면 이게 조금 정렬이 좀 달라지잖아.
네.
그렇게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가 똑같아야 되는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이 경골 자체가 이게 바깥으로 휘어 있잖아.
예, 예.
이 자체가 문제인 거야. 그렇게 이제 이게 오다리라는 거지. 그래서 똥코에 힘을 주고 이걸 봐라. 이렇게 힘을 줘가지고 이걸 쭉 해가지고 이걸 모아야지. 이게 봐라. 이게 모아지잖아. 모아지잖아. 봐라. 이게 엉덩이에 딱 힘을 줘가지고 뒤꿈치를 딱 돌려가지고 잡아봐. 어깨 어딨노? 자, 마사지 뒤 딱 끼봐. 자, 끼워봐. 끼워갖고 일단 뒤꿈치 들지 말고 발을 삐짜리 해가지고 발을 눌러가면서 외전시켜봐. 자, 봐봐. 외전시켜버리면 이 무너졌던 저 경골이 외전되면서 이게 족궁이 살아나잖아. 일로 와봐. 자, 외전시켜봐. 자, 이게, 봐라. 힘 빼면 봐라. 이게 무너지잖아. 자, 외전시켜봐. 외전시켜봐. 자, 이게 봐라. 이게 살아나. 엄지가 떨어지면 안 돼. 어? 엄지를 딱 붙여놓고, 지면에 붙여놓고, 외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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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외전. 봐라. 이게 족궁이 봐라. 거골이 바깥으로 이렇게 제위치를 찾는 거야. 거골이 무너졌기 때문에 이게 떨어져가지고 부주상골이 오는 거야. 그리고 이 평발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이게 다 문제인 거야. 그래서 이게 엉덩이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지역화를 못하니까 이게 내전되니까 그렇게 둔근이 지역화를 해야 되는데, 둔근 중에서도 위에서 글로벌 근육, 그 극근육, 그렇게 퍼포먼스를 되는 80%하고 퍼포먼스 근육은 이렇게 크게 내려와가지고 장기인대라고 같이 타고 내려오지만 안에 있는 속근육 20% 있잖아. 그렇게 이제 둔근 중에서도 이제 안에 속근이 있어. 20%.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안정성을 받쳐주는 거거든. 바깥에 80%는 파워를 내는 근육이고 안에 20%는 안정 근육인데 그 안정 근육이 힘을 못 쓴다는 거야. 그 안정 근육은 고관절로 이렇게 딱 차고 있는데 고관절을 잡고 있는 근육이거든. 안정성 근육이야. 그리고 걔가 고관절을 잡고 있는 걸 갖다가 지역화를 못 하니까 이게 자꾸 내전되는 거야. 대둔근의 역할은 외전, 외회전.
아, 예.
근데 이제 글로벌 근육 80% 근육은 외전 근육이고 안에 있는 20% 속근육은 또 내전 근육이야. 내전이면서 외전 되는 근육이거든. 근데 이게 못 잡아주는 거지. 못 잡아주니까 대퇴근막이 지역화를 더 과활성화되니까 이게 내전되는 거야. 그 대둔근이 자꾸 지역화를 못하니까 지는 거야.
예,
이쪽 놈들한테 이쪽 그 짝힘에서 힘을 결여야 되는데 얘가 지는 거야. 그래서 내전 돼버리니까 봐라. 경골이 내전되니까, 대퇴골이 내전되니까 무릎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게 내전.
예.
그렇게 봐라. 계속 그 뛰면서 이게 계속 무너지는 거야. 계속, 계속.
예.
계속 무너지니까 어떻게 돼? 여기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겠지. 근데 여기에서 힘을 못 쓰니까 결과적으로는 여기에서 현상이 일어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할 때도 이래 걸어놔야지. 여기에서 안쪽으로 당기는 거야. 당기면서 이 엄지를 꽉 눌러놓고 외회전시켜야지. 외회전. 외회전, 그렇지, 그렇지. 외회전, 외회전, 그렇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기둥이 만들어 놓고 계속 외회전시키는 훈련을 해야 돼. 그래서 이걸 갖다가 무슨 뭐 마사지로 되는 게 아니고 이 기능적으로 내가 훈련을 해가지고 이거를 올려야 되는 거고, 요거는 발지압 훈련이고, 통합 훈련은 다 봐봐. 통합 훈련. 자, 봐봐. 이렇게 해봐. 자, 이래 해봐. 이래. 이래 발 앞으로 내밀는 훈련을 여기에서 이게 지금 무너지잖아. 무너지는 것을 왜 지켜야 돼? 왜 봐. 자. 지금 둔근이 문제가 있잖아. 둔근이 문제가 있으니까 봐. 이렇게 런지 하듯이 이렇게 상체를 회전을 주면서 이렇게 해봐. 그럼 어떻게 돼? 자, 둔근 힘들어 안 들어? 둔근 힘들으면서 발이 바깥쪽으로 가 안 가? 가지. 자, 봐봐. 발이 바깥쪽 가잖아. 이게 발이 안 무너지잖아. 갔다가 올라올 때 안쪽 엄지로 올라오는 거야. 쭉, 쭉. 이걸 갖다가 이걸 하고 불가리안처럼 올려놓고 하면 되겠지? 이거를 봐. 이거를 불가리안처럼 딱 올려놓고 회전을 주는 거지. 회전 주면서 봐. 족궁이 살아났다가 올라왔다가 살아났다가 고관절에서 문제가 일어나기 때문에 고관절, 무릎, 발목을 통합적으로 훈련시켜 주는 거야. 통합적으로. 그렇게 통합적으로 이게 서로 훈련을 시켜주기 때문에 얘가 서로 발의 기능이 운동성으로 맞춰 나가는 거지. 발목을 잡아주는 게 아니고 상체를 회전을 주면서 봐. 자, 회전을 줘봐. 그렇지. 회전을 줘. 얘 힘이 힘들어 안 들어간다?
들어갑니다.
안 들어와. 힘들어서 봐. 발이 외회전돼 안 돼. 그래, 외회전 되면서 떨어졌다가 올라오면서 내회전, 외회전, 내회전, 외회전, 내회전. 그러니까 이게 발목기능이 살아나잖아. 거골이. 어?
움직임 보이네요.
그치, 그치?
예, 예.
이런 운동성 훈련을 통해서 발을 교정을 해야 되는데 여기만 뒷다 치료한다고 해도 안 낫지. 병원 가가지고 부주상골 염증을 치료를 했어. 근데 염증이 치료한다 해도 낫나? 이게 자꾸 내회전 되는데 이 기능을 살려줘야지 이게 낫는 거지.
알겠습니다.
그렇지. 그러고 난 다음에 이거를 이런 책 같은 거, 블록 같은 거에 딱 올라가.
네. 아, 네네네.
블록을. 그래, 블록을 공간 뜨겠지.
네.
올라가가지고 이거를 딱 뽀개듯이
네.
올리는 거지. 뽀개듯이. 그리고 부주상골 같은 경우는 여기를 딱 눌러야 돼. 여기를 눌러.
네네네.
여기를 눌러갖고 계속, 계속, 여기서 계속, 계속, 계속 눌러주는 훈련이야, 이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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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렇게. 여기서 계속 터치해가지고 거골이 바깥으로 계속 밀리도록.
네.
알겠습니다.
그러고 이제 앉아가지고 지금 오다리가 문제잖아.
네.
어?
네네네.
오다리가 문제니까 외회전이 문제야. 그러니까 여기에 마사지 볼보다는 그거 책 같은 거 있죠. 책.
예, 예, 예.
이런 책 같은 거, 어? 책 같은 거를 딱 끼워놓고 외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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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회전.
아,
자, 해봐, 해봐. 외회전 하면 어떻게 돼? 어디 힘들은가 한번 봐봐. 자, 힘들어. 쭉, 쭉, 쭉. 어디 힘들어?
여기도.
여기 힘들어지?
예, 예, 예.
그렇지. 그 힘 써가지고 이 굽어있던 정렬을 바르게 하는 거야. 이거 계속해. 계속해. 계속 하면은 이게 나중에 이게 휘어있는 저 경골이 나중에 쫙 붙으면서 외전되면서 이렇게 오다리가 이렇게 쫙 이렇게 붙는 거지. 이 힘 빼는데 쭉 붙는 거지. 이렇게 쭉 붙어야 돼. 일어나봐. 외지, 병척성으로 외전시키면서 저 똥코에 힘을 줘봐. 자, 발을 약간만 해봐. 자, 그렇지. 뒤꿈치 붙이고, 뒤꿈치 붙이고. 자, 해봐. 힘 줘. 외전, 그렇지. 외전. 또 풀고. 봐. 외전. 자, 좀 붙잖아, 그냥.
네.
붙지. 그렇지. 첫술에 배부를 수는 없어.
예, 예.
계속 해야 돼.
알겠습니다.
그렇게 이걸 갖다 기능적으로 계속 이게 다리가 이게 아닌 게 아니고 다리가 내려오면서 정렬이 무너졌기 때문에 이게 다리가 휜 거야. 이걸 계속 이게 왜 휜 것 같아? 근육이 뼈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근육이 계속 잡아당기기 때문에 이게 휘는 거야. 그렇게 근육을 갖다가 지기를 다시 회복해 주면은 이게 다리가 나중에 붙게 돼 있어. 꾸준히 해. 응?
알겠습니다.
꾸준히 해. 오케이?
감사합니다.
그러면 부주상골은 자동으로 나.
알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거기를 뭐 치료하려고 하면 안 돼.
알겠습니다.
운동속으로 이 근육을 갖다가 지기를 회복해 주면은 몸은 원래대로 회복이 된다. 오케이? 그래서 모든 훈련들이 이런 안 맞는 사람들을 기능을 갖다가 이런 얘는 밑에 이 경골이나 발목의 기능은 11억 그러면은 3, 4로 떨어져 있어. 3, 4로 떨어져 있는 이 근육을 기능을 갖다가 7, 8로 올려주고 난 다음에 무슨 훈련이라든가 지속적으로 강화시켜야 되는데 이거를 제대로 놔두고 가지고 강한 훈련을 시킨다. 그러면 몸이 아작나는 거야. 어? 오케이?
예.
꾸준히 해. 에?
예.
자, 오늘의 부상 클리닉이었습니다.
부주상골이야. 에?
부주상골
부주상골이 전부 다 이게 발이 무너지면서 다 생기는 병이거든. 거골의 병이야, 거골에.
마무리하겠습니다.